안녕 친구들, 난 디코라고 해. 오늘은 무엇을 배워볼까? 친구들, 우리 함께 미션을 수행하며 올바른 건물을 찾아가 보자. 시작 버튼을 눌러서 어떤 미션이 나오는지 기다려보자. 공룡은 얼마나 많은 종류가 있을까? 도서관에 가서 공룡에 관한 책을 읽어보면 되겠구나. 도서관으로 가기 위해서는 어떤 방향으로 얼마만큼 가면 될까? 순서를 결정하기 전에 반드시 횡단보도가 있는 곳만 건너갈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 앞으로 가기를 한번 하면 되겠구나. 앞으로 가기를 하려면 앞으로 가기 화살표를 한번 누르고 디코 얼굴 Go 버튼을 누르면 디코 로봇이 코딩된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하겠지? 도서관으로 가기 성공! 한 번 더 초록색 깃발을 눌러서 이번에는 어떤 미션이 나오는지 기다려보자. 오늘은 소방서에서 수업하는 날. 학교에서 선생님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소방서에 가면 되겠구나. 소방서와 학교 두 곳을 모두 가면 미션 성공이야. 디코는 학교에 먼저 가고 싶어. 학교로 가기 위해서는 어떤 방향으로 얼마만큼 가면 될까? 먼저 이렇게, 이렇게. 아차, 이쪽은 횡단보도가 없네. 그러면 이렇게 가면 되겠다. 자, 디코는 이렇게 결정했어. 이것 말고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 친구들도 마음껏 재미있게 생각해보자. 자, 그럼 올바른 방향으로 방향키 코딩을 하고 디코 얼굴 Go 버튼을 눌러보자. 학교로 가기 성공. 다음으로 선생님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소방서에 가야 하는 것을 잊지 않았지? 소방서로 가기 위해서는 어떤 방향으로 얼마만큼 가면 될까? 자, 디코는 이렇게 결정했어. 자, 그럼 올바른 방향으로 방향키 코딩을 하고 디코 얼굴 Go 버튼을 눌러보자.
학교와 소방서로 가기 미션 성공. 여기서 잠깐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서 중간에 다른 곳을 얼마든지 찾아가도 돼. 중요한 건 반드시 미션에서 주어진 건물들은 모두 한 번씩은 도착해야 성공할 수 있어. 예를 들어 학교에 가기 위해서 버스 정류장을 먼저 들린 후 버스를 타고 학교에 가거나 아이스크림 가게를 먼저 들린 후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학교에 가도 돼. 친구들도 마음껏 재미있게 생각해보자. 자, 이제 친구들도 얼마든지 재미있는 이야기를 만들면서 미션에 성공할 수 있겠지.